야, 야, 여기 누가 온 것 같은데. 여기 누가 온 것 같아. 야, 근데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, 이거? 아, 메인 건물 어디로 들어가는 데야? 아, 있다, 있다, 있다. 자, 오늘 흉가 여러분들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일명 부족 기도원 흉가. 아, 저는 여러분들 지하인 줄 알았는데 지하가 아니네. 잠깐만. 뭐야? 뭐야? 야, 저쪽으로 가야겠다. 야, 씨, 어디로 가는 거야? 도대체 어디로 들어가는 데냐? 야, 이게, 어디? 이야, 십자가 있다. 야, 잠깐만. 야, 나 머리 다 서문디. 옛날에 여러분들 귀주처 폐사찰 아시죠? 거기 느낌인데, 완전히. 어, 납골당, 맞아, 맞아, 납골당. 여기가 여러분들 옛날에 제가 그 귀주처 폐사찰을 갔던 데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많이 나네요. 여기 기도원인데. 이야, 빨랄 겁니다. 방송실인가?
이게 여러분들 방, 방송실 같은데. 여기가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방송실 같아요. 방송실. 이제 방송실인데 여기서 이제 멘트를 때리고 어, 그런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는 어, 이 앞에 자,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<laughs> 여러분들 장난하겠습니다. 와, 여기 거기다. 아, 여기 집회 안 돼. 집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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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회, 교회. 우와. 피아, 피아노 조율을 여러분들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어? 이거 피인가? 피는 아닌 것 같은데. 어? 잠깐만. 여기 기도원이 아니고 요양병원. 야, 천사야, 너 정보가 잘못된 거 아니냐? 기도원이 아니고 요양병원 같은데. 기도실, 기도실이 있다고? 기도실이 따로? 아무것도 없어. 와, 깜짝이야, 씨발. 와, 와, 나 존나 놀랬네. 저 뭐야, 저거. 야, 씨발. 야, 저거 뭐냐? 아니, 씨발, 그, 팔을 만들다가 말아버렸네. 아니, 손가락을, 손가락을. 애린 놈의 새끼야.
쭈빼기.
어른이 아니니 쬐깐 놈의 새끼가 눈 부릅뜨고 있고. 야, 손 빼.
쭈빼기.
손 빼. 야, 주둥이 넣어. 주둥이, 주둥이 넣으라고, 이 새끼야. 애린 놈의 새끼야, 콱.
와, 야, 이거는 또 뭐야? 너는 또 왜 생기다가 말아버렸냐? 이빨이 네 개밖에 없냐, 너? 저 꼭지가 너 함몰 되어버렸다. 어? 배꼽. 똥구멍이야, 씨발, 이거 배꼽이야, 이거 뭐야, 이거. 고추는 없어요, 고추. 대구 고추 없습니다. 당뇨 걸려가지고 여러분들 며칠 전에 썰어버렸어요.
내가 고절하니!
야, 진짜 시설 좋다. 시설 어마어마하게 좋네요. 바닥에 철 찾아보라고? 털이 없어. 깨끗해. 아, 아직까지 여러분들 완전히 확 당기고 그런 것이 없네요. 야, 방이 여러분들 이십 개네, 이십 개. 야, 제 여러분들 보여주겠습니다. 야, 나 헛것밥인 줄 알았네. 야, 이게 헐벌라이 쌓여버려요, 이게. 저 여러분들 잠시만요. 야, 이게 죽여줘, 불건다. 야, 분위기가. 우와. 야, 무당이 갔다. 야, 오색근. 찾았다, 드디어 부족방. 와, 무당이 갔다 왔네. 야, 문을 다 열어봐야 되겠네. 야, 이게 기도실이네, 기도실. 야, 오색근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여기서, 자, 문 닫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. 자, 문 닫을게요. 안 나와, 안 나와. 야, 아, 잠시만 여러분들. 여기, 여기도 지금 오색천이 있거든요. 야, 오늘 진짜 왜 그러지? 휴가가 버렸나, 씨발, 그 귀신이. 여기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무당이 안 왔습니다. 무당. 아니, 귀신을 떠난 게 아니고 여기서 사람이 죽은지는 저는 몰라요. 사람이 산지 죽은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것까지는 여러분들 저도 잘 몰라요, 지금. 정확하게. 여기는, 어, 자, 여러분들 진단 내리겠습니다. 여기는 무당이 안 오고 비제이들끼리, 어,